아들이 엄마에게 여자친구를 소개시켜주네요.
엄마, 새 여자친구예요. 자기야 인사드려. 우리 엄마야.
엄마는 청소부인가 본데요. 손을 쓱 닦고
만나서 반가워요.
청소부 엄마를 훑어보는 여자.
어머니께서 청소 일하셔?
내민 손이 무한해진 엄마. 괜히 저까지 서운하네요.
자기야, 이분이 우리 엄마야. 환경미화원 일하시는데 한 달에 300 정도 버셔.
그걸 왜 미리 말 안 했어? 길에서 청소하는 분이시잖아. 얼굴에 김이 생긴 거 봐.
고개 숙이는 엄마.
그래, 너도 똑같구나. 알겠어. 그만 가봐.
엄마를 한참 보다가 결국 돌아서는 여자.
엄마, 요즘 여자들은 결국 다 똑같네요.
알고 보니 남자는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여자친구랑 헤어졌나 보네요. 환경미화원 엄마를 무시했던 전 여자친구도 결국 떠나버렸군요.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?
엄마, 대체 언제까지 이런 연극을 해야 돼요? 왜 굳이 환경미화원인 척을 해요?
뭐라고요? 이게 연극이라고요?
내가 대기업 회장인 걸 알면 못된 여자들도 다 달려들 거야.
대기업 회장이라고요?
아휴, 알았어요, 엄마. 그만하고 밥 먹으러 가요.
다 연극이었군요.
아까 그 아가씨는 착해 보이던데.
그러게요. 저도 얘는 다를 줄 알았는데 결국 똑같은 속물이었나 봐요.
누구 보고 속물이래? 자기 혹시 내 얘기하는 거야?
자기야, 왜 다시 왔어?
어머님 피부 걱정돼서 수분크림 사러 다녀왔지. 어머님, 이거 바로 바르세요. 제가 발라드릴게요. 그이한테 들었는데 아버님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님 혼자 고생하시면서 아들 키우셨다고요? 그런데 아직까지도 길에서 이렇게 고생하시고 힘든 일 하고 계시는 줄 몰랐어요. 이건 저랑 이 사람 잘못이에요.
왜 우리 잘못이야?
당신, 나랑 고급 레스토랑 갈 돈은 있고 어머님 고생하시는데 잘 모실 돈은 없는 거야?
그게 사실.
사실 뭐? 그렇게 잘 나가는 척 하더니 어머님도 못 챙기면서? 그건 잘 나가는 게 아니고 막 나가는 거야. 그래도 믿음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실망이야, 당신.
착한 아가씨, 너무 그러지 마요.
엄마, 제가 말할게요. 자기야, 사실 우리 엄마는 유시그룹 회장이야. 그동안 연기한 거야.
환경미화원이 아니세요? 갑자기 회장이라니 무슨 말이야?
아가씨, 속이려고 한 건 아닌데 나도 나름 사정이 있어서 그랬어. 이해해줘.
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어요. 요즘 같은 시대에 돈만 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러셨겠죠? 이이가 대그룹 회장 아들인 게 알려지면 현명하고 선한 여자보다 교활하고 이기적인 여자들이 며느리가 되고 싶어 했을 게 뻔하니까요.
정말 현명한 아가씨네. 아들아, 천사 같은 사람을 찾았구나.
감사합니다.
그래 그래, 같이 밥이나 먹으러 가자꾸나.
돈이면 다 되는 세상, 겉모습만 보지 않고 따뜻한 내면을 알아본 가족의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